그래님 막판 지고 가지고 신물을 뺐구나.
막판이요? 베리님?
막판 돌려봤는데 막판 지고 오셨구나.
아, 랭크 중이심?
아니야, 이게
막판 죽을 거면 빡치지.
아깝게 2등하고 2등하고 그렇죠.
어, 씨발. 어? 너 언제 정글이 됐냐, 씨발.
아, 선정리 족같네.
<laughs>
Sniper stock here. Level 3.
털고. 어?
Extended light mag here. Level 3.
된다. 어, 일로 갈 거야?
모르겠는데?
일로 가자. 지사령부. 뭐야, 갔네? 씨발.
아, 몰라요.
내렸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 가는 중.
애들이 템을 짜주고 아프긴 더럽게 아프네.
아, 제발. 제작 중, 제작 중. 보이죠?
아, 좆같은 프랄로 있는데네? 두 팀이네.
아니, 아니야. 이건 딴 팀 사운드고. 플라이어 좀. 얘네 플라이어 먹으러 내려올 때 이제 들어왔다.
위에 있는데요?
도착 먹으자. 토템 깔아줘.
아, 어디 있어요? 아, 거기구나.
애쉬 개피, 애쉬.
원래, 원래?
That was the last one. Until the next one. Extended light mag Level 3.
야.
Recharging shields. I'm healing. We're all outside the ring. You can't kill if you're already dead.
한 팀이야?
쌤 필.
어, 다운? 뭐야, 이거, 씨발.
아니.
아, 개딸피, 애쉬.
가는 중.
아, 아유, 근데.
컷.
나이스. 어.
피닉스 필요?
아, 필요해, 필요 없어요.
오케이.
They're all dead now.
영상
배터리 필요한 분, 5개 있어.
6개.
어,
오케이.
뭐야.
또 뭐야? 발키리 깨놨고.
필이다.
발키리 다운?
아, 나이스. 살린다, 소리가.
가만히 할 듯? 가갖고.
뭐야?
나이스.
끝, 끝, 끝.
지렸다.
Till the next one.
개맛있네, 그냥. 옹기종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공부자 버리고 왔다.
응. 나 안 보인다.
얘네가 걔네 같은데?
그러면 공격자 죽은지도 떠요?
네, 죽었어요. 다 죽은 거 떠요.
아,
애초에 누르면은 있으면은 위치 뜨고 없으면은 그냥 안 떠요. 죽었다고.
아, 씨발. 막혀있네.
별 자리 없어. 일로 가야 돼.
아, 거기?
걸어 가, 걸어 가.
돌아가야 돼.
여기 존나, 여기 거기 아닌가? 여기가 그, 존나 높은데? 아니, 아, 씨발, 모르겠네. 나도. 아, 맞나? 아, 저 높은 데가 여기구나. 씨발.
네.
존나 헷갈리네, 여기. 듀얼셀.
있어.
그래비티 캐논?
근데 여기로 가는 건가?
응.
앞에 간다, 애들.
맞네요.
하나 깜빡 해놓고, 105다. 뭔지 모름.
씨발.
이것도 필임.
빨리, 빨리. 오셨어요? 오셨어요?
얼마다가요?
아니, 아니, 아니. 엄마인데요? <laughs> 어? 나 왜? 뭐야, 부르다 말아. 어, 많이 마시고 왔네. 아!
아우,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안 털렸는데?
안 틀렸어. 아, 여기 안 틀리는 거 존나 드문데. 씨발.
아, 설마 또 올라가는, 존나 올라가야 되네.
어디야, 저거? 여기였어.
어, 그러면 그쪽에 한 팀,
응.
한 팀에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로 들어오긴 하겠다. 한 팀은 뭐,
거기 있을까, 그냥?
몰라, 나 여기 길을. 여긴 존나 위인데? 뭐 타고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여기 그냥 타고 오는 거 기다리면 되지. 그냥 올라오고 싶으면. 씨발, 점프 타워야.
그래 될 거. 어, 존나 높아. 내가 봤을 때 점프 타워보다 높아.
씨발. 이거 근데 그리고 구멍 4개잖아.
네 개야?
두더지 잡기야, 두더지 잡기.
아, 그럼.
구멍이 네 개? 아, 그러네?
어.
와, 쉣.
<laughs> 두더지 잡기야.
<laughs>
<laughs>
개반데?
존나 쓸데없는 거 만들어놨어. 아이, 지킬까?
반대편도 있긴 한데.
이거는 포자 안 치네? 이게 또 포자인 줄 알았는데. 음.
어, 있을까? 맵이 개 넓어가지고 확실히 도전이 좀 적구만.
존나 넓음.
이 정도면 맵 두 개 합친 거 아니야?
어, 탭스로? 어, 씨발.
<laughs> 아, 이 개새끼야!
<laughs>
<laughs> 아, 이게 되네. <laughs> 아니,
아, 나이스. 보고 맛있어요?
아니, 니 거에 내가, 아니,
아, 그래, 뭐야, 또.
아니, 빡친다. 아, 개빡친다. 아, 존나 빡친다, 진짜.
<laughs> 존나 그래?
아, 이런 트롤 짓이 가능한. <laughs>
아, 나 발 딛지도 않았어. 그냥 거의 빨려 들어갔어.
존나 웃기네.
아, 애들.
몰라나?
안 오면 이렇게 돌아올 텐데. 아니면 여기나.
이거 무조건 일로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걸로 올 것 같긴 한데.
아닌가? 얘 길을 모르면 일로 올 생각을 안 할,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우리 아까 왔던데.
맞죠?
열렸다.
맞을 것 같, 올 것 같더라.
빨갑 50.
위치가 안 보여요.
빨갑 70, 80. 걔 페파 80. 빨갑임.
천천히, 위치 한 번만.
토템 1층.
하나 145?
1층에.
사이즈.
뭐 어떻게 내려가지?
그냥 내려와.
아, 들어갔는데? 아, 해봐.
아, 토템 말고. 시간 잘 봐요.
안,
시간 거의 다 끝나갈 거예요.
아크만 바꾸자.
안 하죠.
다크. 아, 안 돼, 안 돼. 와, 공 때문에
아이,
상당히 애매하네.
막자, 그럼 계속 그냥.
그래도 되지 않을까? 하나 깜빡 깨고, 하나 깜빡 깨고 90이다.
아, 개 아프다, 저거. 아, 그거 쓰던 거 맞출 뻔했는데.
어, 걔 피 8 남았음. 중에 안 나올 거면 지금이라도 돌아와야 되는데.
안 나올 듯? 응.
모르겠다. 모르겠어.
Shut up and die.
뭐 돌면 여기지 뭐.
없다. 안 보인다.
어? 아, 이 아래인가?
음,
아, 뭐야.
아래?
어. 이 안으로 들어가는 길이 없잖아. 여기, 이쪽으로.
어, 맞아.
이 아래인가 보다. 아, 상당히 개 같은 부분이네. 일단 내려가면 못 올라오는 거잖아, 그지?
네, 뒤져.
그렇다고 볼 수 있지.
<laughs> 너 안 내려가?
이거, 야시도 못 올라올걸? 어, 링 없다.
뭐야, 나 키 하나 들어왔다.
어? 맹킬? 링에 죽었는데?
네, 저 4킬로 들어왔어요.
저 보급에 있다 없다.
막 안 뜨나? 살리네?
어, 살아있네요. 아, 씨발 스카우트긴 한데.
바로 145.
아, 따, 따, 따.
아,
야, 하나 더 필이야. 다 박아놨어.
그거 55 박았는데 안 죽었어.
그거 말고 왜 이쪽에 있잖아요. 깜빡 깨고 50 박아놨는데?
145. 핑머리, 핑머리.
나도 한 명 130 박았어요. 차지랄로 130.
깜빡 깨고 50 다 박았어. 아, 죽었는데 얘?
아니야, 딴 팀이 지금 돌아간 팀이 뒤지고 있어. 점프해 있어요?
145?
점프해 없어.
하나 더?
나이스.
나 붙는다 그냥.
붙어도 돼, 붙어도 돼. 야, 잠깐만, 내가 공간층으로 붙을게.
어, 뭐야, 죽었는데? 왜 계속 어디서 살린다 이거.
아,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에, 알았어.
다 다운이다.
하나 다운. 마지막 한 명.
어, 뭐 올라가요. 2층으로. 나이스. 아, 걔네들은 그냥 링복사 했나 보다.
오, 나이스.
예, 다
그러니까 다 링에 뒤졌어.
올 길이 없었나? 올 길이 없었나?
그럼 몰랐던 거 아닐까? 아, 올 길이 없었나?
분명 있었을 텐데, 아닌가? 그 쟤네들 왜, 아, 진짜 몰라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겠다.
길 헤매다가 뒤졌나?
아주 개 같겠는데?
여기 어디야?